이 문제 방바닥에서 급하게 풀어봤는데 삼 빼기 루트 이 분의 칠의 소수 부분이라 되어 있는데 일단은 유리화 시키라는 거야. 일단 이런 형태가 나오면 문제 뭐 읽어볼 필요 없이 유리화부터 시켜봐봐. 그러면은 삼 마이너스 루트 이에다가 합차 공식을 이용하기 위해서 삼 플러스 루트 이를 곱하거든. 켤레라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분모에 곱한 만큼 분자도 곱하거든. 그러면 봐봐. 밑에 합차에서 구 빼기 이가 되니까 칠칠 약분 될 거라고. 칠칠 약분 되면은 여기 보면 칠칠 약분 되면 x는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되는데 루트 이는 일 점 얼마 얼마야. 그러면 이게 사 점 얼마 얼마가 되거든. 그런데 이게 x가 아니야. 잘못 적은 거지. 소수 부분을 x라 했으니까 어, 전체 삼 플러스 루트 이에다가 사가 정수 부분이니까 이거 이거 삼 플러스 루트 이 빼기 사가 어, 소수 부분이거든. 그러면 그 소수 부분 x는 루트 이 빼기 일이잖아. 삼하고 마이너스 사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이제 고등학교 기술이 등장하는데 루트 이를 남겨두고 마이너스 일을 넘겨. 그럼 x 플러스 일이야. x 플러스 일은 루트 이가 되거든. 근데 이거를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양변 제곱을 시켜. 아, 제곱시켜주면 답이 나오도록 이렇게 만들어놨어. 그러면은 완전 제곱식이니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 어, 우변은 이가 그대로 남겠지. 그럼 여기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만 남겨주고 이 빼기 일 플러스 일을 넘어가면 되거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일이야, 일. 여기 봐봐라. 싹 오면 그렇게 문제를 그렇게 만들어 놨다고. 이거 화면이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아까 일이라 그랬지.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야. 이거를 어떤 사람은 어, 뭐 x를 구해가지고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계산해내는 방법도 있는데 썩 좋은 방법이 아니지. 이거 어차피 이렇게 풀어질 수 있도록 식을 만들어 놨거든. 만들어 놓은 걸 갖고 그대로 안 풀고 말이지. 어, 나는 뭐 젊어서 고생을 사서 한다 이래가지고 대입시켜서 푸는데 편한 대로 해라.